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민수기 35장 22절부터 34절까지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33절과 34절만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도피성의 의도와 목적, 그리고 살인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적용해 볼 수 있는 원칙이기에 주의를 기울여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사람을 죽이는 행위는 십계명에도 분명히 나오듯이 엄하게, 엄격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31절에 보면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사람에게는 도피성에서 소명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생명의 속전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중범죄로 여겼습니다. 죽음으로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고 단호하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이 그러한 죄를 쉽게 짓지 못하도록 반드시 엄벌에 처해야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당연한 말인 것 같은데 죄값을 치르지 않고 버젓이 새파랗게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죠. 법 위에서 군림하는 자들이 법대로 그 잘못에 상응하는 심판을 받는 세상을 우리는 만들어야 하고 그러한 세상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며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살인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고의가 없었다면 도피성에서 소명할 기회가 주어져 도피성에 있는 제사장이 타당하다고 판결하면 도피성 내에서 살면서 보호를 받았습니다. 당연히 그 판결은 뒷거래를 통해 굽어져서는 안 되고 정직한 판결이어야 하겠죠. 22절부터 20절까지가 그러한 내용입니다. 30절에 보면 소명의 과정에서 한 사람의 증인의 말만 듣고 판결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거짓 증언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한 증인의 증언만 따르지 말라는 말의 저의는 단순히 두세 사람의 말로 판단하라는 의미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두세 사람이 공모할 수도 있기에 이 의미는 증인의 말만 믿을 것이 아니라 선입견과 실수 없이 그 사안을 신중하게 들여다보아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32절에 보면 본래의 땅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나옵니다. 도피성에 살면 아무래도 제한된 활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고 싶은 가족이나 친구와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걸 참지 못하고 밖으로 나가서, 즉 보호의 권리를 스스로 차버리고 나가서 보복을 당한다면 그건 본인의 잘못이라고 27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본인 나가지 못하지만 가족들이 찾아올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비록 완전한 자유를 누리지는 못하지만 이곳저곳 다닐 수 있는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렇게 주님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기에 그렇게 어떤 제한을 두는 것이겠죠. 28절에 보면 제사장이 죽으면 본래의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이는 제사장의 죽음으로 인해 죄사함을 받게 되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는 예수님 십자가의 대속 죽음을 예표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이렇게 도피성 제도와 살인에 대한 엄격한 처벌의 내용이 나오는데 그 핵심은 34절과 34절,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땅에 피를 흘려서 이 세상을 부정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악한 의도였든지 고의가 없었든지 상관없이 사람을 죽였다면 그거는 피를 흘린 일이기 때문에 그 의도가 어떠하든지에 상관없이 다시는 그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가해자의 입장에서는 고의가 아니었다고 해명하여 구제받을 수 있으나 죽음에 이르게 된 사람과 그 죽은 사람과 가까웠던 가족과 친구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는 일을 겪은 것입니까?
보호 조치가 시행되더라도 33절과 34절에 나온 정신을 기억하면서 실수로라도 사람을 죽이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르고 그랬다면 당연히 정상 참작이 되겠지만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모르고 그랬으니 괜찮다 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모르고 그랬으니 알고 있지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 그렇게 실수해서 너무나 미안하다. 다음에는 그러한 실수가 없도록 하겠다 라고 하는 마음가짐을 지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혹시나 실수했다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사과하며 제도적으로나 법적으로 살인이 용인되지 않도록 만들어 이 세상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도록 우리가 그 주님의 통치에 잘 협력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우리 함께 힘쓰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